예.
그분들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예.
정치 활동을 할 수 있고요. 어느 정당, 어느 정, 어느 정당을 지지할 수도 있습니다.
신천지에 속해 있던 어디에 속해 예. 예.
결과적으로 나중에 봤더니 어떤 분들이 우리 당에 많이 가입했다.
예.
아니면 그래서 우리 당을 지지했다.
예.
어느 종교단체든 어느 종교인이든 누구도 본인들의 정치적 의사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당원에 가입해서 정치적 의사를 표시.
예, 그러니까 당원에 가입했다는 것만으로 누군가가 문제를 지적하면 왜 그 부분에서도 우리는 스스로 눕냐 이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가입해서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를 이야기하고 만약에 그런 문제가 있었다면 아, 그런 부분은 우리가 확인하고 바꾸고 그 부분은 개선해 나가겠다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지.
예. 음.
그분들이 들어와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아무런 얘기도 없이 어떤 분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라고 하니까 우리는 그냥 스스로 누워버립니다.
아니 음.
스스로 도망가 버리고 우리 당은 그 부분과는 다르다. 그러나 그 부분들이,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적극 수용해서 그 부분을 함께 같이 싸워가겠다.
그렇게 들어야 된다.
이렇게 정면으로 돌파해서 나가는 게 맞지. 왜 우리는 매일 자꾸 이렇게 스스로 먼저 도망가려고 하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면 돌파라는 표현이 이게 뭘 정면 돌파한다는 거죠? 이분들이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그럼 장동혁 의원이 보증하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왜 정면 돌파예요?
아.
아니 어느 채널이든 검증을 요구하는 곳에 가서 답을 드리려 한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어느 채널에도 다 나갈 수가 있어요? 물리적으로 못 나가잖아요.
어 그렇죠. 예.
전략적 판단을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우선순위를 정하고.
아하. 아하.
만약에 정면 돌파라는 건 이럴 수 있겠죠.
예.
이분들이 윤 대통령을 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잘못된 거다. 부정선거 뭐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장동혁 그 의원이 정신 차리십시오. 아직까지도 그런 소리 하고 있습니까? 라고 하면 그건 정면 돌파일 수 있겠죠. 뭐 지금까지 나왔던 메시지 있지 않습니까? 내부 총질하는 사람 뭐 한동훈 혁신의 대상이고 쫓아낸다. 그런 이야기하면 그건 정면 돌파가 아니죠.
저희 당은 언론을 두려워합니다.
아, 예.
물론 언론이라는 게 민심을 대변할 수도 있지만 언론이 어떤 프레임을 만들거나 어떤 대립구도를 만들어서 그걸 던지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물러납니다.
예. 예. 예.
전한길 씨든 그 어떤 분이든 그분들은 그동안 당을 위해서 싸워왔고 우리 당을 적극 지지하고 우리 국민의힘과 함께 싸우는 분들입니다.
예예.
그러면 받아들이고 대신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이 부분은 우리 당에서 공식적으로 채택하기는 어렵다.
예.
그 부분은 우리 당의 입장과는 다릅니다.
예예. 음.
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이지
예.
조금 생각이 다르다고 그래서 오지 마세요. 나가세요. 앞으로 얼씬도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것이 과연 우리 당이 제대로 뭉쳐서 싸우고, 싸우는 정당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 도움이 되겠느냐. 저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예.
민주당은 강성 지지층인 개딸이 지금까지 끌고 왔고 대선에서 결국 승리했습니다.
예. 예.
왜 우리는 자꾸 말씀드리지만 당원을 두려워하지 않고 언론, 언론에서 어떤 프레임 하나 만들어서 던지거나 더불어민주당에서 프레임을 하나 만들어서 던지면 우리는 바람이 불기도 전에 누워버리고 우리는 우리 스스로 움츠러들어서 어떻게 옴짝달싹 못하는 건데 정면으로 돌파해서 싸우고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이 부분은 당의 입장과는 다르고 우리 당은 그 부분과는 다르다.
예. 당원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
그러나 그 부분들이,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적극 수용해서 그 부분을 함께 같이 싸워가겠다.
그렇게 들어야 된다.
이렇게 정면으로 돌파해서 나가는 게 맞지. 왜 우리는 매일 자꾸 이렇게 스스로 먼저 도망가려고 하고 막는 게 불가능하다는 게 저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가 백팔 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예예.
백팔 석을 가지고 있는 저희가 당론을 다 지키고 우선은 이 탄핵은 막고 그, 예, 그리고 그 다음 다른 대안들을, 야당과 다른 대안들을 모색하는 것으로 우리가 당론을 정하고 계속 탄핵 당론을 따라 반대 당론을 따랐더라면 탄핵을 막는 것이, 탄핵을 뭘로 막습니까?
예. 예. 반대 투표를 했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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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백팔 명에는 숫자로 막지.
아.
숫자가 달라진 적도 없고 우리 백팔 명에는 숫자가 변한 적도 없는데 우리 스스로 포기하고 우리 스스로 그냥 야 이건 못 지키겠다고 스스로 주저앉고 물러섰기 때문에 탄핵이 어, 통과된 것이지.
그 그 예.
저는 <laughs> 이것도 당의 문제인 게 지금 계엄 이후에 저희는 여러 가지 정치적 고려를 하면서 그 당시에는 탄핵을 막는 것이 당론이었습니다.
<laughs> 예예. 음. 예. 막는 것이 그랬죠.
예, 예.
탄핵 예예예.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뭐 탄핵이 아니더라도 뭐 임기단축 개헌을 하면서 그것을 정치적으로 풀어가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것이 혼란을 막는 방법일 수도 있고 뭐 국민의 민심이 반으로 갈라지는 것을 막는 방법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음. 네. 예. 예예.
그리고 그 당시 여당으로, 여당으로서는 그것이 다른 대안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탄핵을 당론으로 채택했고, 예, 예.
반탄을 예 예예.
그래서 탄핵 당론을 반대하고 탄핵을 반대하고 어, 헌법재판 과정에서 헌법재판소의 재판 절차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면서 계속해 싸워왔던 사람들에 대해서 대선에 패배하고 나니까 당신들이 혁신 대상이고 당론을 어겨가면서 사실 당을 분열시키고 그래서 결국은 탄핵을 통과시키고 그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결국은 우리가 잘하지 않았냐, 당신들 물러가라, 당신들 혁신 대상이다 라고 하는 게 지금 맞는 건지, 우리 당은 이러기 때문에 <laughs> 지금껏 제대로 싸워오지 못했고 저는 그런 부분에서부터 결국은 새롭게 혁신이 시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음. 예. 음. 예.
이제 그것이 저는 뭐 말씀드린 것처럼 계엄의 한 원인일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의 폭주도 있지만 우리 국민의힘이 제 역할을 못한 것도 어, 계엄의 저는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음. 예.
그런 것들을 반성해 나가는 것부터 그 원인을 찾아서 고치는 것부터가 쇄신의 시작이어야 되는데 어떤 이유로든 당은 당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당시에.
예. 그 당시에
근데 당론을 따르고 그것을 어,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싸웠던 사람들을 지금 와가지고는 당론이 쇄신의 대상이라고 얘기하고 오히려 그 당시 당론을 끝까지 지키고 우리가 탄핵을 좀 더 막아냈더라면 지금의 정치 상황은 달라졌을 수도 있고 대선에서 뭐 우리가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지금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이 아닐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쇄신 대상으로 몰면 안 된다. 예. 예. 예.
그런 여러 가지 고려를 했을 때 그 당시에는 우리가 탄핵을 반대했던 명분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대선에 졌기 때문에 탄핵에 반대했던 당신들이 다 혁신 대상이고 특히 맨 앞에서 열심히 싸웠, 싸웠던 사람들은 더더군다나 혁신의 대상이라고 몰아붙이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저는 혁신위가 들어오면서 우리를 과거의 탄핵의 바다로 집어넣기 때문에 자꾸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예. 예.
우리는 대선에서 졌습니다.
예예.
대선에서 졌으면 우리가 그 당시에는 탄핵 당론이 명분이 있다 하더라도 탄핵 반대 당론이 명분이 있었지만 결국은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심판을 하셨습니다.
예. 반대당 예. 예. 하신 거죠. 예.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서 국민들께 사죄하고 앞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사죄하고. 예. 음음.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바뀌려면 그 원인을 분석하는 것부터 시작하고, 왜냐하면 사죄한다고 그래서 뭐 혁신이 되는 건 아니니까 그것은 국민들께 우리가 잘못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다시 출발하겠다고 하는 이제 선언을 하는 것이고, 어디서부터 고쳐야 되는지는 왜 계엄이 있었는지부터 이제 출발해서 우리는 바꿔서 앞으로 변화하고 나아가면 되는데, 사과하고 앞으로 가다가 또 다시 사과하고 앞으로 가다 또 사과하고 혁신위원장 오면 사과하고 앞으로 가다 또 다시 다른 혁신위원장이 오면 사과하고, 우리 당을 계속 탄핵의 바다에 스스로 혁신을 하겠다는 사람들이 떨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자꾸 우리 당의 모든 논의의 초점이 걸로 가버리고 그쪽에서 모든 문제가 다시 발생하기 때문에 사실 탄핵을 반대했느냐 찬성했느냐는 지금 우리 당이 혁신을 하는 데 있어서 당대표를 어떤 혁신적인 인물로 뽑느냐에 있어서는 아무런 기준도 아니고 오히려 그냥 과거에 있었던 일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네. 예.
어떤 사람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떤 정책을 가지고 어떤 공약을 가지고 당을 바꿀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바꿀 의지가 있는지 능력이 있는지 그걸 봐야 되는데, 지금 과거의 일을 가지고 이렇게 갈라놓고 이렇게 갈라놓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 전당대회 방향이 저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저희 당은 언론을 두려워합니다.
아.
물론 언론이라는 게 민심을 대변할 수도 있지만 언론이 어떤 프레임을 만들거나 어떤 대립구도를 만들어서 그걸 던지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물러납니다.
예. 예. 예.
전한길 씨든 그 어떤 분이든 그분들은 그동안 당을 위해서 싸워왔고 우리 당을 적극 지지하고 우리 국민의힘과 함께 싸우는 분들입니다.
예예.
그러면 받아들이고 대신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이 부분은 우리 당에서 공식적으로 채택하기는 어렵다.
예.
그 부분은 우리 당의 입장과는 다릅니다.
예예. 음.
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이지,
예.
조금 생각이 다르다고 그래서 오지 마세요. 나가세요. 앞으로 얼씬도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것이 과연 우리 당이 제대로 뭉쳐서 싸우고, 싸우는 정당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 도움이 되겠느냐. 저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강성 지지층인 개딸이 지금까지 끌고 왔고 대선에서 결국 승리했습니다.
예.
왜 우리는 자꾸 말씀드리지만 당원을 두려워하지 않고 언론을, 언론에서 어떤 프레임 하나 만들어서 던지거나 더불어민주당에서 프레임을 하나 만들어서 던지면 우리는 바람이 불기도 전에 누워버리고 우리는 우리 스스로 움츠러들어서 어떻게 옴짝달싹 못하는 건데, 정면으로 돌파해서 싸우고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이 부분은 당의 입장과는 다르고 우리 당은 그 부분과는 다르다.
예. 당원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
그러나 그 부분들이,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적극 수용해서 그 부분을 함께 같이 싸워가겠다.
그렇게 들어야 된다.
이렇게 정면으로 돌파해서 나가는 게 맞지. 왜 우리는 매일 자꾸 이렇게 스스로 먼저 도망가려고 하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분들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예.
정치활동을 할 수 있고요. 어느 정당, 어느 정, 어느 정당을 지지할 수도 있습니다.
신천지에 속해 있던 어디에 속해 예. 예.
결과적으로 나중에 봤더니 어떤 분들이 우리 당에 많이 가입했다.
예.
아니면 그래서 우리 당을 지지했다.
예.
어느 종교단체든 어느 종교인이든 누구도 본인들의 정치적 의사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당원에 가입해서 정치적 의사를 표시.
예, 그러니까 당원에 가입했다는 것만으로 누군가가 문제를 지적하면 왜 그 부분에서도 우리는 스스로 눕냐 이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가입해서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를 이야기하고 만약에 그런 문제가 있었다면 아, 그런 부분은 우리가 확인하고 바꾸고 그 부분은 개선해 나가겠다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지.
예. 음.
그분들이 들어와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아무런 얘기도 없이 어떤 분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라고 하니까 우리는 그냥 스스로 누워버립니다.
아니 예, 예.
스스로 도망가 버립니다. 법원에서도 결국은 공수처의 수사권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구속 취소를 했었지 않습니까?
예, 예.
결국은 공수처의 수사권이 있느냐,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다면 체포나 압수수색도 문제가 있다, 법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서 그 법적인 문제를 제기하러 갔던 사람들, 어떤 물리적인 충돌도 없었고 특히 첫날 갔, 처음에 갔을 때는 그냥 저희는 그 밖에 그냥 서 있다가 아무런 집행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왔습니다.
예. 음. 예. 예.
가서 공수처 수사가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을 다 제명하겠다?
예.
결국은 국민의힘 사십오 명 제명하고 음. 더불어민주당이 마음대로 하는 그런 국회를 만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건강한 야당이고 이런 거 필요 없고 <laughs> 우리가 그냥 일당 독재하겠다는 거니까 그냥 북한처럼 인민위원회 만들어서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예.
<laughs> 결국은 지금 이재명 대통령 돼서 사법부, 뭐 입법부, 행정권 모두 다 지금 하나로 모아서 그냥 그렇게 가려고 하는데 거기에 국회마저도 그냥 아예 야당 없애버리고 우리 마음대로 그냥 우리가 다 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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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당 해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당원 누군가가 어떤 행위를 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그 정당의 책임으로 돌릴 만한 연관성과 관련성이 있을 때 정당 해산을 하는 것이지, 일 호 당원이 계엄을 했으니까 당신들의 정당은 무조건 해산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계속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물론 그런 프레임을 가지고 다음 지방선거 총선까지 가겠다고 하는 정치적 목적은 알겠지만 사십오 명을 실제로 제명하겠다고 저렇게 나서는 것은 일당 독재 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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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지금도 검찰개혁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런 방식의 개혁이 맞는 건지, 그리고 그리고 예를 들면 수사권을 다 갈라놓고 한 곳에 집중돼 있으면 권력을 남용할 우려가 있다 해서 다 갈라놓고 그 네 개를 통합하는 국가수사위원회를 만들어 놓고 이 수사위원회 위원은 결국은 대통령과 여당이 모두 다 사실상 임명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사용하도록 만드는 이것이 과연 제대로 된 것인지, 그리고 뭔가 결국은 우리가 검찰개혁에 있어서 핵심은 권력이 집중돼 있는 것도 있지만 정치 권력이 결국은 검찰의 수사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도 또 하나의 문제인데 결국은 이렇게 되면 정치검찰이 결국은 정치경찰로 바뀔 뿐이지 그 어떤 것도 그 부분에서는 달라지지 않는다.
예. 개혁은 필요하지만 방식이 틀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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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예. 예.
권한은 나눠놨는데 국가수사위원회로 하나로 모아서 더 큰 권력을 주고 정치가 어, 수사에 개입할 수 있는 통로는 여전히 더 열어놓고 뭐 그렇다면 어떤 개혁인지.
예. 예.
더 중요한 건 이건 사법 시스템의 큰 축이 재판과 수사인데 그 수사 시스템을 바꾼다는 건 사법 시스템 전체를 바꾼다는 것이고 그럼 대한민국 국가 시스템 전체를 바꾸는 건데 이게 헌법부터 지금 형사소송법은 검사가 수사를 하고 수사, 그러니까 경찰이 수사를 하고 검찰이 수사 지휘를 하고 검찰도 수사권을 가지고 있는 기본 체제로 가지고 있는데 이걸 바꾸면 소프트웨어인 형사소송법 완전히 다 바꿔야 됩니다.
예. 예예. 예. 예. 예예.
근데 그 논의는 하지 않고 하드웨어만 바꾸겠다.
음.
일단 바꿔놓고 소프트웨어 바꿔보겠다. 그게 저는 가능할까요?